예산은 고무풍선하고 같습니다. 아, 이쪽을 늘리면 이쪽을 줄여야 돼요. 그러니까 정책이라는 거는 어느 하나에 집중을 하고 어, 지원을 하게 되면 어느 한쪽은 줄여야 됩니다. 그런 맥락으로 봤을 때 우리 애를 키울 때 어떤 집에 가면은 책을 원하는 대로 사주는 집이 있고, 어떤 집에는 운동기구를 원하는 대로 사주는 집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먹는 것을 아끼지 않고 원하는 대로 먹여주는 집도 있고, 어떤 악기를 원하는 대로 주는 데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책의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예산이 배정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농요는 잘 모르지만 그런 차원에서 우리 정책을 한번 진단해보고자 해서 이렇게 제목을 붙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짧은 십 분, 이십 분 동안에 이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고 요약을 해서 하는데 두 가지 파트입니다. 하나는 지금 우리 무형문화재의 현주소, 그 속에서 농요의 위치, 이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두 번째는 제가 살고 있는 공산, 특히 공산에 있는 공산 농요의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은 어떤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주변의 생각들을 한번 여기에서 말씀드림으로 해서 직접 당사자, 또 여기에 몸담고 계신 전문가들이 일반인들의 생각을 한번 들어주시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과연 어떤 나라인가? 아, 우리 문화가 왕성한 참 문화 강국인가? 아닙니다. 꼴찌. 전체 오백십삼 조 되는 예산 중에 문화, 체육, 관광을 다 합쳐서 팔 조 정도 됩니다. 이거는 거의 문화가 없는 나라. 그러니까 비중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떤 나라냐? 복지국가로 갑니다. 그래서 모든 정책이 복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하면은 제가 정부를 비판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일반인 느끼는 보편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면 복지로 가는데 이게 뭐 사회주의 국가냐? 가만히 있어도 뭐, 뭐, 뭘 해주고 막, 막 무상으로 뭘 다 해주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복지국가라고 좋게는 그래 이야기하는데 잘못하면 이게 사회주의하고 자꾸 혼란이 돼요. 어떤 부분에서 어떤 예산이 어떻게 배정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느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어, 복지 우선주의고 그 다음에 뭐 교육, 국방 이렇게 가는데요. 어찌됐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문화체육관광은 꼴찌인 국가다. 그 속에서 우리 이제 문화 이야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행스럽게도 원래 이제 문화재청 예산이 어, 일조를 돌파했어요. 예, 그만큼 문화재에 관련된 예산이 많이 늘었다, 늘어났다는 거예요. 정부 예산은 오백십삼 조인데 문화체육관광부 전체 예산은 어, 팔 조고 그중에 문화재청 어, 예산은 일조 구백십일억입니다. 그게 금년 처음으로 일조가 넘겼어요. 그래서 막 난리가 났습니다. 막 문화재청장 잘 뽑았다고 막 난리가 났고요. 에, 그 중에서 무형문화재 예산은 사백구십오억, 일조가 넘는 돈 중에서. 그러니까 여기에서, 어, 보시면은 그 중에서 국립무형유산원이라고 있죠. 대, 저, 저 전주에. 거기에 나가는 예산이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거기에 그만큼 오십육 퍼센트 띄주고 전국의 무형문화재의 나머지 사, 뭐 사십 몇 프로 가지고 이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무형문화재 보호에 대한 예산으로 이백십칠억입니다. 이게 뭐하냐? 공연예술이나 그 다음에 전통기술, 전통의식, 놀이 다 구분 없이 해가지고 이백십칠억 가지고 전국에 일 년 동안 무형문화재에 대한 예산을 책정해 놓은 겁니다. 그럼 이백십칠억 오천억은 내용은 어떻게 배분을 해놨나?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무형문화재 보호 육성과 전수교육관 건립에 대한 예산으로 반반 딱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보는 거는, 국가가 보는 거는 무형문화재가 그냥 우리 공산농요 이런 건 요 포함 안 됩니다. 여기서 못을 박는 건 국가무형문화재입니다. 국가문화 무형, 문화, 무형문화재에 이 예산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앞으로 그 반은 또 뭐냐면은, 어, 전수교육관을, 어, 설립하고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또 반을 쓰겠다. 이제 요 예산입니다. 근데 문화, 어, 무형문화재 보호 사업에 대한, 어, 법적인 근거가 뭐냐? 그 과거에는, 어, 문화재 보호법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와서 무형문화재법이 이제 비로소 탄생이 됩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는 명시가 전부 다 국가라고 붙여놨습니다. 그, 아, 국가를 띄면은 뭐 큰일 납니까? 이게 문제예요. 이게 입법을 할 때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줘야 되는데, 아, 그렇다고 제가 국, 여기 이 자리도 계시겠지만은 국가무형문화재를 뭐 제가 뭐 잘못했다 이런 뜻이 아니고, 전체 우리가 무형문화재를, 어, 보존하는 그런 취지에서 가야 되는데, 그냥 국가, 국가무형문화재에 국한해서 한다는 거를 법으로 명시를 한다는 게 저는 받아들이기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그럼 시도에 있는 어, 공산농요 같은 건 뭐냐? 그건 국가에서 한 줄 넣어놨습니다. 시도무형문화재는 시도무형문화재위원회를 둔다. 그래서 여기서 결정하는 데에 대해서 뭐 국가가 어, 어떻게 반영을 하든지 안 하든지 하겠다 이런 이야기예요. 어, 그 여기에 대한 저, 저는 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건 앞으로 어, 우리가 국회의원들을 통해서 이거는 좀 수정할 필요가 있다. 왜 하필이면 국가라고 명시를 하느냐 하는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국가무형문화재로 그러면 농요는 얼마나 있는가 봤을 때 에, 전체 백사십사 개의 국가무형문화재 중에 농요는 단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단 네 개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십 년 전에 에, 남노들 노래 이게 전남 진도 건데 이게 오십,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지정돼가 제일 삼십 년 전에 제주민요 그게 끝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 국가의 에, 농요 무형문화재를 보는 시각과 정책의 방향을 이제 이 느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보증되면은 농요가 삼십 년 동안 이 긴 세월 동안 하나 한 개도 지정이 된 게 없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국가는 국가 무형문화재라는 걸 법에 명시해 놨지만은 결국은 삼십 년 동안 신경 안 쓰고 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국가가 이런데 각 시도는 뭐 하고 있냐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제일 비교를 많이 하는 게 에, 대구, 광주, 전남, 경북 이렇게 네 개 시도를 비교를 합니다. 예산도 비교하고 문화도 정책도 모든 걸 그래 비교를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예. 해봤을 때 대구는 육조 구천억 중에 문화관광에 이천오백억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문화재 관련해서 백억입니다. 여기서 금액을 보기보다는 비율을 봐야 돼요. 그러면 결국 우리하고 관련되는 문화재 예산은 전체 예산의 영 점 일사 퍼센트입니다. 근데 경상북도는 일 점 이오 퍼센트, 한 열 배 가까이 되죠. 그 다음에 광주, 우리 두 배가 넘습니다. 그죠? 전남 일 점 일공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어, 보는 어, 대구 경북과 광주 전남을 비교해서도 대구가 많이 열악하다. 제가 지금 이게 자료는 무슨 기밀 자료를 꺼낸 이게 받아낸 게 아니고 전부 다 인터넷 지금 들어가서 딱 하면 다 나오는 자료예요. 제가 하나도 기밀 문서를 뺐다든가 뭐 중요한 정보를 뺀 게 아니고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자료를 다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현주소다. 아, 대구시의 뭐 담당 정책 담당자를 비난할 생각이 있는 게 아니고 통계가 이렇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에, 대구광역시 문화, 무형문화재 예산을 보면은 무형문화재의 예산 중에 그래 일, 어, 지금 뭐냐면은 여기에는 결국은 어, 공개행사 지원하고 예술제 참가 지원하는 뭐 이 정도를 포함해가지고 어, 과연 어, 우리 자체적으로 대구시가 중점적으로 무형문화재를 위한 정책을 어떻게 펼치고 있는가 하는 것은 나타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광주보다 내지는 우리는 뭐 경상북도보다 어디보다 우리 이거만큼은 어, 무형문화재 분야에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중점적으로 육성하고 보존하고 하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한다 하라고 내세울 만한 게 없다는 게 안타까운 겁니다. 여기에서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은 정말 고군분투, 정말 참 모든 걸 걸고 계시는데 어, 정책적으로는 많이 예, 빈약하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현주소를 간단하게 말씀드렸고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공산농요에 대한 어, 저희 생각을 이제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문화재 보호법이 이, 그동안 어, 진부하게 그냥 어, 해오던 대로 답습을 하고 삼십 년 전에 했던 게 아직까지도 지켜주고 있는 것은 그때 당시에는 보존관리 및 원형 유지를 기본으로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정책 담당은, 국가의 정책 담당자는 문화재라는 거는 무조건 우리가 보존을 잘하고 원형 그대로 가는 거를 정책으로 딱 잡아서 법으로 그래 명시를 해놔. 근데 어, 이게 바뀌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부터 법이 바뀌면서 어, 무형문화재 법이 생겨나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보존진흥과 창조적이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을 하는 관계된 우리 관계자들도 이 법의 개념을 무조건 인식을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보존이라는 거는 간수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떤 유형의 물체를 간수를 한다는 걸 보존이라고 합니다. 보전이라는 거는 이거는 유형, 무형의 물질입니다. 무형의 거를 전, 전하는 겁니다. 이어, 이어서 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창조라는 거는 원형을 유지하는 거는 또 다른 겁니다. 그죠? 이게 진흥하고 창조라는 거는 원형에서 더 발전적으로 우리가 이 행위를 해나가면서 발전시켜 나가는 거예요. 보존은 그대로 지켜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개념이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삼십 년 전에 지정해놓고 지금까지 국가무형문화재로 농요가 안 들어간다는 건 뭡니까? 이거는 바란스가 안 맞는다는 뜻 아닙니까? 그죠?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입을 열 필요가 있는 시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도, 어, 시도의 무형문화재, 특히 농요 부분만 한번 살펴보자면은 지금 대구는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열일곱 개 무형문화재 중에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서울은 에, 무형문화재 오십일 개 중에 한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인천 같은 경우에는 스물아홉 개 중에 네 개, 네 개의 농요가 무형문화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넘기겠습니다.
어, 경상북도를 봤을 때는 마흔일곱 개 중에 다섯 개가, 다섯 개의 농요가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현황은 이렇고요. 이게 결국은 시도의 문화, 어, 무형문화재 육백이 개 중에 농요는 오십다섯 개가 현재 지정되어 있고, 지정이 안 되어도, 뭐 울진 같은 데 가면 안 되어도 자체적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말씀드린 거는 지정된 것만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은 대구와 경상북도를 전체를 통틀어서 얼마나 지정이 되었냐. 국가 어, 무형문화재로는 예천의 동명농요 하나가 어, 팔십오 년도에 지정이 됐고요. 어, 나머지는 이제 그 도의 문화재, 그 다음에 대구시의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구시는 공산농요와 어, 그 다음에 달성 하빈들 어, 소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보면은 이 연도를 보면은 아주 전부 다 오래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후에는 지정이 되지도 않고, 지정이 되지 않으면은 예산 지원이 안 되고, 예산 지원이 안 되면은 주민들이, 시민들이 자체적으로 자기 동네가 이 참 어려운 세월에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럼 결국은 두 눈 벙 뜨고 우리 동네에 이런 문화와 전통들이 사라지는 걸 우리가 스스로 보면서도 그냥 흘러간다는 겁니다. 이게 안타깝다는 이야기예요. 에, 전수교육관 말씀을 짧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전수교육관이 지금 경상북도에서는 지금 어, 어, 열여덟 개가 있고 전남에 스물네 개가 있네요. 어, 예산 규모와 인구, 어, 그 다음에 모든 걸 비교해봐도 말도 안 되지만은 이렇게 많이 있는데 대구 하나, 전남 하나 있습니다. 근데 대구의 전수교육관은 에, 우리 어, 무형문화재 어, 열, 어, 열아홉 개가 어, 국가하고 어, 시의 어, 무형문화재 열아홉 개가 여기에 그냥 벌집 들어가 있듯이 복닥복닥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도 못 들어가는 데가 어디냐? 공산농요, 뭐 이런 깽가리 치고 막 시끄러운 거는 빠져라. 그래가 조용한 것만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전남은 한 개 되는데 이 전남은 농요가 하나 딱 들어. 다른 건 다 아니야. 그거는 너희는 또 사무실 막 이렇게 해도 되고, 이 농요는 막 집단으로 하니까 이게 아무 할 데가 없으니까 이건 전수관에서 돌아서 해요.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우리가 전수관을 할 때 국가가 예산을 지원할 거는 민간이 하거나 개인이 하기 어려운 거를 국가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그냥 임대로 아끼라고 해주는 것밖에 안 된다는 저는 생각을 가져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 여기 공산농요를 포함해서 진짜 개인적으로 또 지역적으로 이거를 전수를 하거나 이 활동을 하기가 힘든데 국가가 예산을 지원하고 지방자치가, 자치단체가 여건을 만들어주는 게 정책적으로 맞는데 그렇게 가지 않고 있으니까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그 말씀입니다. 이런, 이런 단체들, 이런 문화재들은 못 들어가고 있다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입니다. 에, 공산 농요하고 관계되는데 고-, 지금 공산 농요에 관계되는 것만 말씀드립니다. 이 팔공산은 에, 대구시 동구와 영천시, 경산시, 경산시, 그 다음에 군위군, 칠곡군 다섯 개 시군이 같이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요. 뭘 정책적인 지원이나 정책적인 회합이나 뭘 하고 싶어도 다섯 개 단체장 다 찾아가 다 허락 맡아야 됩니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공산 농요도 이게 이 문화가 발전하려면은 과거에 우리가 임란 때부터 이 공산에는 공산 전투가 있었고 의병 활동이 있었고 여러 가지 역사적인 그 스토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다 농요에 젖어 있다고. 그 농요 한 대목 한 대목도 다 연관이 되고 연관을 시켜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 어디서 하늘나라에서 날아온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다섯 개 시군하고 이 문화적인 접촉을 지금부터라도 하셔야 된다. 장르가 달라도 하셔야 된다. 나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 정책을 입안하는 사람들은 표하고 연결을 많이 짓습니다. 표하고 연결을 많이 짓다 보니까 머리 숫자가 아주 민감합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다가 돈을 많이 주지 사람이 없는 데는 돈을 안 줘요. 그럼 결국 뭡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지리적 여건 다섯 개 시군을 규합해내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스토리를 무조건 담아야 됩니다. 어떤 스토리를 담느냐? 그 농요하고 관계되는 그 농요의 소, 노랫말 속에 들어가 있는 그 말하고 관계되는 거는 무조건 다 끌어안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훌륭한 스토리를 만들어내 가야 된다. 그래야 정책을 하는 사람이 아 이것도 필요하겠구나 저것도 필요하겠구나 이렇게 가지, 만약에 이 소리만 나온다면은 정책하는 사람이 관심을 안 가져요. 그래서 어 여기에 에, 지금 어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어, 팔공산에는 에, 지금 역대 대통령들은 팔공산 제천단에 와가 다 제사 드리고 갑니다. 소문 들으셨겠지만 저는 잘 압니다. 역대 대통령 될 사람들은 와가지고 대통령 본인이 안 오면은 그 뭐 부인이 오든지 누가 와가지고 다 제를 지내고 간다고요. 그래서 이런 팔공산 제천단을 어떻게 하면 어, 공산농요하고 연결 수 시킬 것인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팔공산은 어, 구교구 본사, 십교구 본사, 어, 국내에 조계종의 본사 사찰 두 개가 한꺼번에 있습니다. 그런 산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불교의 성지라고 봐도 어, 관계없을 만큼 어, 골고리 암자고 여러 가지 이런 문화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쪽하고도 어떻게 하면 연결을 지어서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거는 좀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고, 어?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중국 관광객들이 한때 이제 이 요번에 그 우리 코로나 오기 전에 중국 관광객들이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그때 저는 우리가 외국을 가봐도 어디를 가보냐 하면은 그쪽의 문화를 보지 않습니까? 문화는 종교를 보는 게 아니고 문화예요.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저 유럽으로 가면은 기독교 문화나 뭐 이쪽으로 다 보듯이 한국에 오면은 문화를 본다는 게 유교하고 불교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팔공산 자락에 중국인들을 유치, 그 많은 외국 관광을 유치하려면은 중국 사람들은 팔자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팔자를 좋아하니까 이 팔공산하고 팔자하고 연결 짓고, 이거는 저 대구 가톨릭 저 대학교의 전영근 교수님이 주창을 하셨던 걸 제가 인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팔자 같으면은 어, 팔공산하고 팔하고 연결짓고 팔월달하고 연결짓고 뭐든 연결 좀 시켜서 우리 농요도 아니 그쪽하고 연, 연결돼서 공연도 펼치고 말이지 좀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어, 말씀 드리고요. 여기에 에, 음식하고도 지금 농요가 뭡니까? 농사 지으면서 부르는 게 농요잖아요. 그럼 거기서 생산되는 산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거를 음식하고도 연결시켜서 좀 이렇게 에, 개발하고 뭐 하여튼 이렇게 에, 다양한 에, 문화적 장르가 다른 이러한 분야들을 네트워킹을 해서 해서 이걸 파일을 크게 가져가야 된다. 맨날 모여가지고 그냥 농요 우리끼리 해가 막 소리만 생각해서는 예산 지원이 안 되니까 그게 어려워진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거대한 팔공산의 축제 속에서 공산농요가 큰 자리를 차지하도록 방향을 잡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그 예술 하시는 분들이 독창적인 게 뭐냐면은 본인이 최고예요. 본인이 최고다 보니까 영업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제가 답답하면 내한테 오는 건 내가 받아들이지만 내가 누구한테 찾아가서 네트워크 안 합니다. 뭐 없으면 말지, 안 주면 치 아프지 뭐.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산 좀 달라 해가 안 주면 치 아프라 이런 뜻이고, 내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만 막 잘 보이가 내지는 막 잘 뭐 어, 그래서 내만 예산 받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오산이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제가 몸담고 있는 팔공산 문화포럼하고도 연결지어서 같이 이렇게 활동하고, 그러면은 구경꾼이라도 좀 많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야 파이가 커진다. 구경꾼이라도 좀 많고 공산농요에 대해서 글이라도 한번 써주는 사람이 있어줘야 인식을 하게 되는데, 공산농요를 모르는 사람이 아마 구십 퍼센트 넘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이 공산농요의 이 발전을 하면서 관심을 가졌는데, 제가 알고 보니까 야, 이거 지켜야 되고 보존해야 될 이 참 멋진 건데 내가 그동안 모르고 있었구나, 반성한다. 그래서 내가 카페에 들어가 글도 남기고 나왔어요. 근데 그 관련한 사람 보도 안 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어 제가 드릴 말씀의 핵심은 이제 에 우리 무형문화재 파트에 있는 분들은 다 내 식구라 생각하고 이게 공동으로 살아야 된다. 이 장르는 우리 무형문화재를 하는 사람들은 정말 우리가 보존하고 개성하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내 거 생각하지 말고 다 네트워킹해서 같이 가야 된다. 거기에는 예술인이 아니라도 내 같은 사람도 한몫 이어가지고 바람잡이라도 하고 입소문이라도 내는 사람으로 엮어 넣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또 오늘 두 분 또 모시고 왔는데 그렇게 해서 파일을 크게 만들어야 이 공산농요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아는 거 없이 많이 떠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세 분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